하나님이 새벽에 도우신다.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시편 사십육 편은 극도로 어려움에 어려운 상황에서 피난처가 되시고 또 환난 가운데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한 시입니다. 이 시편 사십육 편은 오늘 시의 배경은 우리 성경 보면 성경에 오늘 또 산헨 오늘 유다 히스기야 왕 때에 유다 왕 상 유다 왕 산헤립 왕 때에 아수르 아수르 군대 산헤립이 침공을 받아서 남유다의 성읍이 함락되었을 때의 지은 시입니다. 예루살렘 성마저 함락을 당할 위기에 처했을 때에 하나님의 역사로 구원을 얻는 일을 보고 오늘 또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찬양을 했던 것입니다. 이 시편 사십육 편은 종교개혁자인 마틴 루터가 가장 즐겁고 애송했던 시라고도 합니다. 그는 환난과 절망 가운데 있을 때마다 이 시편을 묵상하면서 힘을 얻고 또 힘을 얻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종교개혁을 일으킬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 하나님은 하나님은 영원한 우리 하나님이시고 죽을 때까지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오늘 시편 사십팔 편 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인도하신다고 말씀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그 하나님은, 오늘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고 우리 도우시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우리 본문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같이 우리 같이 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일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아멘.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환난 풍파가 몰아칠 때에 우리의 유일한 피난처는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알고 믿어야 됩니다. 오늘 저 우리의 인생사의 환난은 애고 없이 누구에게나 찾아오고 닥쳐옵니다. 어떤 때는 지진으로서, 어떤 때는 홍수나 태풍이나 유역 앞에 피할 길도 없이 속수무책인 경우가 우리 주변에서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어떤 환난이 다가와도 우리의 피난처가 되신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참 안식이 있고 참 평안이 있는 줄 믿습니다. 이처럼 인생을 살다가 죽음, 죽음과 같은 환난을 만날 때 우리의 피난처가 되신 하나님을 더 바라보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환난 속에서도 하나님 안에 있으면은 우리에게 생명을 얻게 됩니다. 참 평안을 얻게 되고 참 안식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열왕기상, 오늘 열왕기하 십팔 장 십구 절에 십구 장을 보면은 히스기야 왕이 왕 때에 앗수르 산헤립이 십팔만 명을 군사를 이끌고 와서 유다를 침공해 왔습니다. 예루살렘을 제외한 나머지 유다, 남유다는 다 초토화가 되었습니다. 마지막 남은 예루살렘 성마저 함락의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예루살렘을 포위한 산헤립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로 이제는 편지를 보냅니다. 이 편지를 받은 히스기야 왕은 사지가 벌벌벌 떨면서 하나님의 성전에 가서 갑니다. 성전에 가서 이 사기 이 편지를 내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도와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앗수르에 있는 그 사자를 보내서 오늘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치고 쳤습니다. 그리고 아침 일찍이 나가보니까 십팔만 오천 명이 다 한 명도 남김없이 송장이 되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기 하나님은 하나님은 자기를 의뢰하는 자에게 도움이 되어 주신다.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예, 하나님은 우리의 힘이시고 도움이 되어주시고 환난 가운데 환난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를 크게 도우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지금 누구를 피난처로 무엇으로 힘을 삼고 도움을 바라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무엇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십니까? 세상의 능력입니까? 아니면 권력입니까? 금력입니까? 건강입니까? 사람입니까? 돈으로, 능력으로, 권력으로 해결할 수 없는 환난이 닥쳐오고 있을 때 바로 우리 하나님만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우리의 힘이 되시고 우리의 도움이 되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네가 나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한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때때로 고난을 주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찾으라는 신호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는 신호요, 하나님은 우리를 더 온전하게 성숙하게 만드는 하나님의 훈련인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환난 때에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의 피난처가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오늘 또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오늘 이 절 삼 절을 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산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닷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여호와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라. 셀라. 예, 환난이 다가올 때 제일 먼저 다가오는 것이 우리 마음의 두려움입니다. 오늘 산헤립이 위험한, 마치 땅이 흔들리고 산이, 산이 바다를 삼킬 것 같은 거세로 몰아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시편 기자는 이런 상황을 만나도 두렵지 아니한다고 오늘 선하고 있습니다. 왜 두렵지 아니한다고 했습니까? 다시 한번 이 절 삼 절 한번 읽습니다. 시작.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닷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리지라도 우리는 두렵지 아니하리로다. 셀라. 예, 절망적 위기 가운데서 이렇게 담대할 수 있었던 거 뭡니까? 피난처 되신 하나님, 우리의 도움이 되신 하나님, 오늘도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에서 나온 줄 믿습니다. 그 땅이 없어지고 바다가 사라진, 없어지고 바다가 사라질지라도 하나님 함께 하시기 때문에 두렵지 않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으로 삶으로 말미암아 세상에서 우리를 삼키려고 이렇게 할지라도 두려움이 없이 담대하게 오늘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두렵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왜 우리의 피난처시고 하나님의 우리의 힘이 되어주시고 하나님의 우리의 도움이 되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환난과 북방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실 때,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이 되어 주실 때, 하나님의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질 때 산이 흔들려 바닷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듯 두렵지 않는 것은 하나님이 여러분의 도움이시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피난처시요, 여러분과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고 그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그 하나님을 더욱 가까이 할 때 우리에게는 두려움이 없도록 평안하고 안전하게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이 당시 전쟁에서 죽은 사람보다 두려움으로 죽은 사람들이 더 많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막 붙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나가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늘 평안함을 주시고 이 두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도움이 주셔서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면 우리 안에, 우리 삶에 두려움이 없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삼 절 다시 한번 보십시다. 삼 절만 읽습니다. 시작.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셀라. 여러분, 유다가 앗수르 군대가 에워쌌을 때 보급로가 다 차단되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앗수르 군대 장관 랍사게는 유다가 항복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왜? 모든 보급이 차단되었고 물줄기가 다 차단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이들은 다 기근으로 목말라서 죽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사 절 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한 시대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직존자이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아멘. 물은 실로암 연못 중심으로 흘러와서 그 당시 포로된 예루살렘을 오늘도 식수가 되겠다. 그 안에 하나님께서 여러분 실로암 못을 주셔서 그 물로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릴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한 시내는 영적으로 생명 되신 하나님을 오늘부터 우리 모든 생명의 물줄기는 하나님의 은혜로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귀한 여러분, 하나님 백성들은 하나님 은혜로 사는 것이지 세상의 힘으로 세상의 어떤 것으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서 환난 가운데서도 안전하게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두려워하지도 않고 평안한 마음을 늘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어려움이 올 때마다 하나님을 기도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때를 따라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생수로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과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는 바로 성전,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그래서 환난이 있을 때 여러분들은 교회 안에 있으면 살 길이 있습니다. 다른 데로 가면은 망하고 죽지만은 교회만 찾기만 하면, 교회에 오기만 하면 하나님은 하나님 그곳에 임재하시고 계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곳이고 성령의 역사가 있고 하나님의 생수의 강물이 넘쳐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성전인 하나님의 교회를 찾고 하나님의 교회를 가까이 하고 그 교회 안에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때마다 하나님은 오늘 또 우리 안에서 두려움이 없도록 하나님의 생수의 강이 넘쳐 흐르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 절 보세요. 다 같이 오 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라. 아멘. 오늘 하나님이 성중에 계시니 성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예루살렘은 무서운 환난이 닥쳐도 안전해서, 왜냐하면 반석 되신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는 성은 결코 흔들어지거나 무너지지 않습니다. 악한 원수 마귀가 절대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교회에 계시니 결코 주님의 교회는 오늘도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은 새벽에 오늘 또 도우시라 해서 이 새벽은 어두움의 마지막 막바지입니다. 이 새벽이 끝나고 여름 막바지 어둠이 지나면 밝은 태양이 비춰오듯이 환난이 끝나면 반드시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찬란한 빛을 우리에게 비춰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환난 밤이 깊어질 때 희망의 새 아침 새벽이 우리에게 찾아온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의지하면서 오늘도 어려울 때마다 힘들 때마다 주의 도움을 구하며 기도하며 나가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새벽은 기적의 시간입니다. 새벽은 은혜의 시간입니다. 새벽은 능력의 시간입니다. 새벽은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새벽은 여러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성경의 모든 역사를 보세요. 위대한 역사는 다 새벽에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할 때 새벽에 하셨고, 새벽에 홍해가 갈라졌고, 새벽에 여리고성이 무너졌고, 새벽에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살 동안 하나님이 새벽마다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어 먹고 살게 하셨고, 이처럼 모든 여러분 역사는 새벽에 일어납니다. 그래서 새벽의 역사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귀한 여러분들은 늘 새벽에 하나님에 나와서 도움을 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하루하루를 믿음으로 승리하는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우리나라의 유명한 김승규 장로님이 계십니다. 그 김승규 장로님은 국정원을 지낸 장로님이신데 그 가정은 오 대째 믿음의, 믿음의 대를 이어온 신앙의 명문가이면서도 아주 유명한 가정입니다. 근데 이 김승규 장로님의 부친 김은성 장로님이 그 가정에 다 구남매가 있는데 이 구남매는 전부 다 장관도 했고 또 국회의원도 했고 또 내무장관도 하고 여러 기업체의 회장도 하고 했던 구남매들이 사회적으로나 교회, 교회적으로 성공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김문성 장로님은 가정의 신앙의 명문가를 만들기 위해서 제 새벽 네 시간 되면은 그 자녀들 아홉 명을 다 깬답니다. 다 깨가지고 데리고 새벽에 나가서 기도를 한다고 합니다. 기도를 하는데 분명한 기도의 목적을 가지고 기도하는데 어떤 사람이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한 신앙의 사람이 있더라고 기도 가르친다면, 그리고 절대 인생을 살아가면서 꿀벌처럼 꿀벌처럼 남에게 유익이 되는 사람이 있더라고 기도하게 시킨답니다. 그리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신앙이 되라고 하면서 이렇게 가르쳤답니다. 근데 이 김은선 장로님의 그 시내들 익어서 자녀들이 아홉 구남매가 다 새벽, 새벽에 나와서 늘 기도했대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자녀를 축복하셔서 구남매가 다 사회적으로나 또 종교적으로 다 장로가 되고, 하나님께서 또 그 딸들은 권사가 되고, 그뿐만 아니라 유능한 국정원장도 되고 내무장관도 되고 다 사회 계층의 교수가 되고, 또 그뿐만 아니라 사회 회사의 기업체의 다 회장들이 되었다고 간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새벽에 도우시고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자리에 하나님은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힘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도움이 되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늘 새벽에 신앙, 새벽에 하나님을 최초로 세상 모든 일 하기 전에 먼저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의 앞에 엎드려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성령의 은혜뿐 아니라 하나님이 오늘도 모든 것을 체험하고 나갈 수 있는 은혜와 능력을 베풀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왕성교회 귀한 여러분들은 새벽을 깨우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리상으로 주님 앞에 오늘 또 교회 나와 새벽에 나와서 기도 못할지라도 깨어서 새벽에 교회를 향해 다니엘처럼 다니엘처럼 그 예루살렘 성을 위하여 기도한 것처럼 여러분들도 깨어나서 깨어 일어나서 하나님의 교회를 향하고 하나님을 향하면서 기도하며 나가는 귀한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새벽을 깨우는 자의 깨울 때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도움이 되어주시고, 하나님은 새벽을 깨울 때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힘이 되어주시고 여러분의 영원한 피난처가 되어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새벽마다 하나님의 도움을 체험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모든 사람에게 선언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에 분을 한번 인사하십시다. 함께 한번 축복하십시다. 새벽을 새벽을 깨우는 사람이 됩시다. 자, 우리 본문 한번 같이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일 절에서 우리 오 절까지 한번 큰 목소리 읽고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다 같이 일 절 오 절 큰 소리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닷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셀라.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거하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아멘. 새벽에 하나님이 여러분을 반드시 도우신 그 하나님, 오늘 또 그 하나님은 여러분의 피난처가 되시고 힘이시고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 되어 주실 뿐 아니라 오늘 또 여러분 산이 흔들리고 바다가 땅이 흔들리고 변화될지라도 바닷물이 솟아나 넘칠 뛰어놀지라도 우리는 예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힘이 되시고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기 때문에 우리는 두렵지 아니한 줄 믿습니다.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의 성중에 와서 힘들 때마다 하나님의 성중에 와서 여러분의 사정을 오늘 또 히스기야 왕처럼 다 내놓고 하나님 앞에 구함으로 말미암아 기도하고 응답받고 나갈 때 하나님 모든 걸 해결하심을 보고 증거하고 우리 하나님이 내가 이렇게 새벽에 하나님이 나를 도우셨다고 고백하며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벽 하나님은 새벽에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 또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우리의 힘이 되어주시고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 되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또 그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 삶 속에 산이 하나님의 편하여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질 자도 흰머리 뛰솟아나 뛰어놀 자도 오늘 또 하나님이 우리는 두렵지 않은 것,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기 때문에 두려움이 없는 줄 믿습니다. 날마다 어려울 때마다 주의 성전을 찾아 나와 하나님 앞에 우리 연약함과 우리의 모든 걸 내놓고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의 응답받고 해결받고 축복받고 날마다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는 우리 왕성의 귀하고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반드시 새벽에 만나주시고 새벽에 도와주시고 새벽을 깨우는 아름다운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새벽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늘 경험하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귀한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우리 대한예수교 장로총회.